음, 시동이 자꾸 꺼짐 현상이 있어서 아이에스, 아이에스씨 센서를 교환을 했죠. 근데 또 시동이 또 꺼져. 음, 이건 터보 차량이라 허허 뭘까? 음? 이 코일은 내가 코일은 한 번을 안 갈았으니까 한번 코일을 오픈을 해보고 한번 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미션 콜에 달려있는 거 보이죠? 음. 아무튼 교환을 한번 해보자고. 이거는 몇 밀리일까? 여기, 여기하고 이 밑에 하나, 두 개, 두 개만 풀면 빠져요. 이거 간섭이 뭐 생기니까 일단은 탈거를 했다가 다시 붙이고 붙이도록 할게요. 한번 교환을 해보고, 아, 그리고 이것도 고질병이니까 한번 보시고. 음, 나는 이게 뚜껑을 자주 열어봐가지고 어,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렇게 자주 봐요. 그러니까 일단은 교환을 해볼게요. 아, 일단 점화 코일을 교환은 했고요. 음, 뭐 이 정도라면은 이게 문제였는지, 이 봐요. 구멍이 세 개야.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여기 둘 보이죠? 여기 둘, 여기, 여기. 여기 똑같은 자리에 하나 더 있어요. 얘랑 똑같은 자리 뒤에 세 개만 풀으면 돼요. 십이 밀리미터. 음. 어. 뭐 이 정도면은 뭐 두고 봐야지 뭐. 아, 힘들어. 아유.